마법 카드 융합 발동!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네오스! 자, 듀얼을 즐겨보자! 듀얼! 받아라! 흠, 재주가 많은 녀석이군. 정말 끝내주는데? 내 차례다! 드로우! 이걸로 타오르지 않는다면 난 가짜 duelist라고! 플리즈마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마법 발동! 나와라! 지금 나에게 필요한 카드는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믿고 있다고! 드로우! 힘을 빌려줘! 유벨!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발동!
바로 써주지.
나이트메어 베인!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유벨! 나와라! 네오스페이시언 아쿠아 돌핀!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간다! 네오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아직이다! 마법카드 발동! 네오스 퓨전! 에코로케이션!
유벨로 공격!
배틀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아직 멀었어. 레스 오브 네오스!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끝이다! 이겼다! 히어로 최고! 듀얼 최고! 듀얼이라고? 두근거리는걸! 듀얼! 내 차례야! 드로우! 마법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어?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에어맨의 효과 발동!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차례를 마친다! 속공 마법 발동! 마스크 체인지! 변신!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꽤 하는걸? 네 힘을 보여줘! 어, 설마 사실은 강하면서 약한 척하는 건 아니겠지? 내 차례다! 드로우! 마법 카드 융합 발동! 이게 내 안에 있는 또 하나의 영혼, 유벨 궁극의 모습이다! 오시리스 레드라고 깔보다 큰 코 다칠걸? 효과 발동!
아니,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마법 발동! 히어로의 힘을 보여주겠어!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에어맨의 효과 발동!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드로우! 믿고 있다고! 드로우! 날려버려! 필드 마법 발동! 힘을 빌려줘! 유벨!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이트메어 베인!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유벨! 이대로 끝을 내주겠어!
유벨로 공격! 배틀! 잘 자라.
이 듀얼을 받아들이겠어! 듀얼! 아니, 뭐? 너도 카드의 정령을 볼 수 있는 거야? 받아라! 너와 싸울 수 있다니 엄청 두근거려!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석공 마법 발동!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마법 카드 미러클 컨택트 발동! 배틀이다! 너 역시 듀얼 몬스터즈가 선택한 duelist라는 거구나. 공격한다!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마법 발동! 나타나라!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부탁한다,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하나밖에 모른다 해도 나의 영원한 favorite 히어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는 마법 카드 미러클 퓨전을 발동시키겠어!
믿고 있다고! 드로우! 플리즈마여! 눈부신 일곱 빛과 함께 변신하라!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누가 이기든 원망하기 없기다. 그렇게 쉽게?
내 차례다. 그렇게는 안 될걸? 봐라.
너는 두 번째로 강하다고 해두자. 제일 강한 건 나니까! 아자! 즐거운 듀얼이었어! 자, 어떤 덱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듀얼! 마법카드 발동! 네오스 퓨전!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어설픈 수를 쓰지 않아. 에어맨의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네 몬스터 최고였어! 어, 아직이다! 끝내주는 기술을 쓰는데 나는 절대로 지지 않아! 어떤 몬스터가 나오든 난 내 식대로 싸울 거야. 포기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위기도 즐겨야 하는 법이지. 항상 의지하고 있다고!
이게 네오스페이스를 지키는 힘인가? 그, 어, 그, 으아! 어, 그, 역시 듀얼은 최고야! 우리 차례야! 오! 필드 마법 발동! 승부는 이제부터야! 나와라! 유벨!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발동! 나이트메어 베인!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유벨! 다스 압쇼이리히 리터! 나와라! 유벨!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유벨로 공격!
뭐지?
겁먹었나?
히히! 히어로의 힘에 쫄기라도 한 거야? 난 이런 곳에서 절대로 질 수 없어! 듀얼! 내 차례다! 마법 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나와라! 유벨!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발동! 나이트메어 베인! 유벨의 몬스터 효과 발동! 넌 아마 이해 못할 거야. 나와 그 녀석이 얼마만큼의 유대로 이 자리에 서 있는지! 가자, 네오스! 히어로의 힘을 보여주겠어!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의 히어로 덱도 예전과는 비교도 못할 만큼 진화했다. 아직 멀었어. 에코로케이션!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세트한다. 차례를 마친다. 지속 함정 발동!
이 카드에 너를 채워주는 힘이
진화해라 유벨!
진정한 내 모습을 보여주지.
리버스 카드다. 자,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그렇게 쉽게
거슬리는구나.
나와라! 유벨!
누가 이기든 원망함이 없기다.
봐라.
강하다. 전술을 다 읽었다고 생각해도 그렇지가 않아.
덤벼라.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보여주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필드 마법 발동! 어떤 듀얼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나타나라! 궁극의 엘리멘틀 히어로!
나와라. 팬텀 오브 유벨!
배틀이다! 전력을 다하겠다! 나와라! 유벨! 몬스터로 공격한다! 여기서 끝을 내자! 자! 효과 발동! 아자! 다음에 또 하자!